대야로 욕실 혁명. 엄마들이 극찬한 대야와 욕조의 만남. 작은 욕실에서도 아기 욕조를 놓을 공간이 모자라셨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끝! 세련된 디자인으로 눈길을 사로잡는 피셔프라이스 허그핏 벽걸이 욕조가 바로 그 해결책이에요. 베이지 컬러의 이 아기 욕조는 벽에 걸어두면 공간 절약도 척척, 안전성도 만점, 신생아부터 사용 가능해서 더욱 좋아요. 사용자들은 이 벽걸이 디자인 덕분에 작은 욕실에서도 마법처럼 공간 활용이 뛰어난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어요. 우리 아기의 목욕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피셔프라이스 허그핏 욕조 하나면 편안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답니다. 아기와 함께 자라는 국민 욕조, 팬톤홈퍼니싱 신생아 욕조. 아기의 성장에 맞춰 매번 욕조를 바꾸는 일이 번거로우셨나요? 이제 그럴 필요 없어요. 이 욕조 하나로 0개월부터 12개월까지 쭉 사용할 수 있답니다. 신생아에게는 편안함을, 부모님께는 실용성을 한꺼번에 제공하는 스마트한 설계로 다양한 연령대의 아기에게 딱 맞아요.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아기 목욕 시 편리하고 가벼워서 유용하다고 하네요. 또한 안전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신생아 목욕이 훨씬 쉬워졌다는 이야기도 많답니다. 팬톤 홈퍼니싱 욕조로 아기와 함께 성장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대야가 작아서 물건이 여기저기 흘러 넘치고 색상이 마음에 안 들어서 고민이었다고요? 이제 그런 걱정은 끝! 올유리빙 다용도 타원형 대형 대야 마블화이트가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거예요. 이 대야는 넉넉한 크기로 무엇이든 담을 수 있고 고급스러운 마블화이트 컬러 덕분에 어디에 두어도 스타일리시하게 변신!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진짜 편리하다고요. 실제 사용 후기를 보면 아기 목욕부터 손빨래, 심지어 식재료 세척까지 다양하게 써먹었다는데요. 특히 가벼운 무게와 매끈한 내부 덕분에 세척도 쉬워서 위생적으로 유지할 수 있었다니까요. 지금 바로 구매해서 만족을 경험해보세요.